당신 주위에 가장 믿을 수 있는 사람을 떠올려 보세요. 어떤 사람인가요? 실수를 하면 인정할 줄 알고 약속을 하면 반드시 지키는 그런 사람 아닌가요? 늘 원칙을 지키는 예측 가능한 사람. 그 사람이 믿을 수 있는 사람입니다. 사람이 미래다. 두산. 자극이 없으면 흡혈귀는 스스로 목숨을 끊어. 오래 살아서인가? 따분하면 버티질 못하거든. 우릴 달아오르게 하는 건 피가 아니야, 재즈지. 흡혈귀 여섯이 재즈 밴드를? 그거 너무 신나지 않아? <laughs> 아쉽게도 난 더는 무대에 설 수 없어. 어젯밤 죽었거든. 심장이 꽤 뚫렸어. 세상에 없던 커피 머신. 놀라움은 잠시 미뤄둬야 할지도. 듀얼 캡슐 블렌딩으로 나만의 커피를 디자인하다. 새로운 커피 라이프의 시작. 디오보.